안녕하세요. 곰아저씨의 북극키친입니다. 오늘은 곰아저씨 올 환절기 감기에 걸려버려서 밥과 닭고기를 사용해서 간단한 영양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쌀이 백 그램, 물에 한 시간 정도 불려놨습니다. 그리고 껍질 없는 닭고기 한입 사, 한입 사이즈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로 썰어서 준비해놨습니다. 그리고 청경채가 이백 그램, 버섯이 약 삼십 그램, 그리고 육, 물이 육백 밀리리터, 그리고 치킨 스톡 블럭, 그리고 가볍게 죽간으로 할 조미료가 후추, 간장, 참깨, 참기름 등이 있겠습니다. 먼저 냄비에 불릴 쌀 백 그램과 물 육백 그램, 그리고 치킨 스톡 블럭을 넣어가지고 한번 끓여줍니다. 끓기 시작하면은 닭고기를 넣고 불을 중불에서 약불 정도로 줄여서 이십 분 정도 더 끓이겠습니다. 예, 약, 중약불로 이십 분 끓여서 쌀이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죽 같은 느낌이 나면은 여기에 청경채, 버섯을 넣고 섞어주면서 이, 삼 분 정도 더 끓이면 되겠습니다. 야채 숨이 이렇게 완전히 죽으면 완성입니다. 이걸 그릇에 떠가지고 먹겠습니다. 여기에 취향에 따라 가지고 소량의 참기름이나 후추, 간장, 깨 등으로 간을 해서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이 요리 일 인분에 칼로리는 약 이백사십 칼로리고요. 오늘 만든 양은 이 인분 총 사백팔십 칼로리가 되겠습니다. 아, 다이어트 성공하시고요. 곰아저씨처럼 감기 걸리셨으면 한번 시험해보세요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